에필로그를 보겠습니다. 에필로그 보고 뭐 라운지 좀 구경 좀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테트라 스포츠의 프레스 기자입니다. 저에게 루마니씨 바디 엑스 바디 체육관 관련으로 인터뷰 요청하셨는데 어떤 이야기인지 자세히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며칠 전에 있었던 바디 엑스 바디 일 점 리뷰 사태 기억하시나요? 제가 그 리뷰 쓴 장본인이거든요. 이 리뷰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고 싶어서요. 사실 그 리뷰는 제가 거짓으로 작성한 거거든요. 거짓이요? 리뷰가 거짓이었다는 겁니까? 전 원래 루마니에게 재활받던 회원이었어요. 재활 도중 루마니와 트러블이 있었고 약이 오른 저는 루마니를 골탕 먹이고 싶어서 리뷰를 거짓으로 작성했었어요. 제가 작성했던 거짓 리뷰는 다음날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고 루마니에게 엄청난 피해를 가져왔죠. 하지만 루마니 저 용서해줬어요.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재활을 해줘서 저는 이제 일어날 수도 있고 걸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오해를 바로잡고 싶어서 인터뷰 요청 드린 거예요. 조금 더 이야기하자면 누구 닮았지? 아씨, 인터뷰는 처음이라 완전 떨렸어요. 아이, 고생했다. 직접 인터뷰 요청할 줄 몰랐네. 제가 벌인 일은 제가 책임져야죠. 나디아 덕분에 체육관 인기가 더 많아지겠는데? 나보다 유명해지려면 시간도 오래 걸릴 수도 있겠다. 응? 이 새끼 또, 또, 또 긁는다 이거. 표정 꼬롬해지는 거 봐 이거. 하! 저도 재활도 열심히 해서 빠르게 따라잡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누구 배야 이거는. 아, 배고프다. <laughs> 밥 먹으러 가요. 그래, 어디 갈래? 전에 갔던 패스트푸드점 어때요? 아, 그 무인가게? 그것도 맛있긴 했지. 거기 먹고 페인트볼 게임도 하러 가면 안 돼요? 참, 참, 며칠 전에 보고 싶었던 전시회도 있었는데 되게 밝아졌네. 전시회는 끔찍이 하던 거 아니었어? 저 전시회 완전 좋아하는데요? 이 새끼. 이럴 수가. 상처받지 마요. 선생님 표정 지금 완전 웃기거든요. 제가 표 세 장 다 사놨어요. 그러니까 보러 가요. 그래, 가져가. 아, 참. 그리고 오늘 재활은 오랜만에 이어달리기 하면 안 돼요? 홀크방이랑 내기 했는데. 아, 되게 밝아졌다. 그리고 미래에 언젠가. 내가 다 긴장되네. 루마니가 이렇게 긴장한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잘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맞아요. 열심히 했잖아요. 스타트라인에 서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작하나 봐.
육상 대회인가? 나디아는 자신의 두 발로 트랙을 박차고 뛰어나갔다. 일러스트! 일러스트 줘! 서있는 일러스트! 아, 여기서 끝이야? 야, 이 새끼야. 아. <laughs> 아, 일러스트 한 장 정도는 더 주지. LIFE AGAIN end를, 엔드를 끝내버렸네. 아, 뭔가 이게 한 끝이 아쉽단 말이야. 그림 한 장 더 주지. 아, 씨. 단가가 <laughs> 어허. 아. 나디아도 좀 꾸준히 나올 만한 괜찮은 캐릭터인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다음번에 좀 건강한 모습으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